2탄입니다. 이염 제거 2탄 패딩인데, 자, 이 옷에서 빨간 물이 나왔어요. 자, 보이시죠? 옷이 자체가 폴리가 아니에요. 폴리에 폴리우레탄으로 만든 거예요. 이거 진짜 아무 생각 없죠? <laughs> 그냥 단독 세탁했어요. 단독 세탁. 단독 세탁 했는데 지가 알아서 이렇게 됐어요. 예. 번졌죠? 자, 이거를 일단 문제가 있는 옷이죠. 자, 이거를 옐로우 리턴 알파를 여기다가 발라주고 많은 양의 물에 중성세제를 타놓고 50에서 60도 침전을 시키고 탈수하지 말고 물만 계속 갈아줄 겁니다. 예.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초산 도매를 해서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발라요. 바르면 뭐 뻘겋게 번지겠지. 자, 벌써 번지기 시작하죠. 자, 이 상태로도 다 빠진 거예요. 다 빠진 건데 이제 어딘가로 배출을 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이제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자, 테두리 싹 발라주고 여기도 발라줍시다. 발라주고 가열 가열해주고, 자, 링 안 지게 전체적으로 하얀 부분에 링이 안 지게 지금 다 발라준 겁니다. 자, 이렇게 발라줬어요. 이제 빠진 부분 없나 보고, 자, 다음 반대편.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빨개졌죠. 예. 자, 그리고 이 옷은 건조할 때 이제 중간 자연 건조를 없애버리고 끝까지 건조할 겁니다. 네. 자, 발라줍니다. 건조를 끝까지 해버릴 겁니다. 자, 됐고요.
자, 염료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면봉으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닦아보면 알겠죠? 네. 왜 이렇게 우레탄 좋아하나 몰라. 패딩에 우레탄이 뭔 의미가 있다고 신축성을 따지고 그래. 자, 육안상으로는 잘 표가 안 나네요. 이게 카메라에 잘 보일지나 모르겠습니다. 자, 요대로 침염하겠습니다. 헬멧 갖고 가요. 자, 이렇게 준비해놨죠, 미리. 자, 요거 같이 쓸려나가게. 자, 이제 수위를 높이고 온도는 40도만 할게요. 그냥 그렇게 고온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옷감이 늘어질 것 같으니까 40도로만 하고, 수위를 고수위, 그 다음에 14번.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